4월 27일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91편 14절에서 17절 봉독에 올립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장수함으로 저를 만족케 하며 나의 구원으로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생애에 가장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건강과 믿음 주셔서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불쌍히 여기셔서 허락된 삶의 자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영광, 찬송, 감사, 경배 홀로 받아 주옵소서. 성령님 말씀을 친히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크신 은혜 우리 몇 가지 것을 나누고 이 은혜를 붙들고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은혜는 무엇이냐면 오늘 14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신다. 우리가 이 주님께서 잠언 8장 17절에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니라. 시편 107편 9절에도 사모하는 영혼을 주님이 만족시키신다 그랬습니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시키신다. 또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모든 것이 다 합동해서 좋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께서 고린도전서 2장 9절 말씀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한다. 그렇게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주께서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할 만큼 그렇게 풍성하신 그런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가 나를 사랑하면 내가 저를 이 삶의 여정에서 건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는 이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늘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예수님, 다른 사람은 다 안 부인할지라도 나는 주님 절대 부인하지 않습니다 했는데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해버렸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1장에 다시 찾아오셔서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모습입니다. 우리 속 가운데서 우리가 늘 넘어지고 또 주의 뜻을 배반하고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 부끄럽지만은 우리의 내면 가운데 이렇게 깊이 흐르고 있는, 또 우리 마음 가운데 고백하는 것, 주님 내가 당신 사랑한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2장 30절에도 나를 존귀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귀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겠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 가운데서 또한 우리와의 교제 가운데서 이렇게 존귀 여김을 받기를 원하시고 또 관심, attention 받기를 원하십니다. 관심 또 리스펙, 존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란단 말이죠. 그리고 주께서는 서비스, worship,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랑한다면 sacrifice, 희생하는 것입니다. 복음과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하는 것입니다. Priority가 우리에게 설정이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가 주를 사랑한다는 마음이 이렇게 뜨겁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그랬습니다. 주께서 너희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이름을 안다는 거, 우리가 이게 중요하지요. 예수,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님의 그 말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마태복음 1장 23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바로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이름. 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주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도 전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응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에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에게 있는 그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 불가항력적인 인생의 힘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문제, 우리 가정에 어찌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 있는 것들을 나사렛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가도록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주께서는 또한 너무 감사하게 주의 이름을 안즉 내가 너를 건지겠다 했는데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우리가 이 고난 많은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아카데미 그 조연상을 윤여정 씨가 받았습니다. 74세의 나이로 그분의 그 수상 소식 가운데 대한민국에는 미나리의 윤여정이 있고 기생충의 조여정이가 있고 북한에는 김여정이가 있다. 그래서 딸 이름을 낳으면 여정이라 지어야 한다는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윤여정 참 소박하시고 진솔하시고 그다음에 그런 그 꼰대 의식이 없는 솔직한 그 꿈이 없는, 그래서 브래드 피트라는 그 영화 배우에 대해서 그에게서 어떤 냄새를 맡았느냐 하는 그 흑인 앵커 여자가 그렇게 무례한 질문을 했지요. 동양인 비하의 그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흑인 앵커가. 그때 나는 윤여정 그분이 대답한 것이 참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나는 냄새를 맡지 않는다. 나는 개가 아니다. 그래서 그 회중들이 정말 폭소하고 크게 웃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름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 자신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이름을 지을 때 우리 자녀들을 향한 비전과 꿈이 그리고 소망이 그 이름 속에 담겨 있지 않습니까? 바로 주께서 예수 그 이름 속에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이름. 오늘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해서 내가 다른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말씀이 육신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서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오늘 저가 내 이름으로 간구하리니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저를 건지리라 그랬습니다. 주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를 주께서 간구할 때에 그것을 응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간구하리니 내가 저에게 응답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시편 50편 15절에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했습니다. 어제 경건의 시간을 하고 100여 가지 감사 제목을 기록하고 이제 노회 임원들과 증경 노회장들의 그 노회 회의록 채택 문제를 두고서 이제 그 부천을 가는데요. 그 가면서 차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갔습니다. 주님께서 방언으로 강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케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주님이 능히 하시겠다 그러셨죠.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겠다 했습니다. 기도가 기도를 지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삶을 기도를 우리가 낙심을 이기는 비결이 바로 그것입니다. 기도를 계속하면 우리의 삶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누가복음 18장 7절에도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의 밤낮 부르짖는 원한을 속히 풀어주지 않겠느냐. 시편 10편 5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해서 내가 이제 일어나 그들을 원하는 구원의 안전지대에 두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유창한 말로 또 기도를 많이 또 기도를 이렇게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떤 이렇게 율법적으로 그렇게 의무감 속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내 모습 그대로 주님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랬으니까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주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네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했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마가복음 11장 24절에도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랬었습니다. 시편 81편 10절 말씀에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세상에서 죄악에서 지옥의 세력에서 인도해내신 그리스도의 피공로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습니다. 야베스는 주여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그렇게 구하였더니 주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 약속했습니다. 오늘 기도처럼 큰 일이 없음을 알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를 건져주겠다고 약속해, 환난 날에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네 번째 은혜를 우리가 추적해 봅니다. 네 번째를 보시니까 오늘 주께서 환난 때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건져주셔서 영화롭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세워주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God is with us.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더 우리의 삶 가운데 더 깊게, 더 우리에게 치열하게, 더 우리 삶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이 뭐냐면 God is in us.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그랬습니다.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주께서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에도 내가 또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영원토록 우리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찬송하는 생활을 하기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셨고, 주께서 시편 22편 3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여 그 이름이 거룩하시니이다. 찬양 가운데 주님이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특별히 예배하기를 신경을 써야 됩니다. 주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 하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예배 가운데는 주의 임재와 영광과 치료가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영화롭게 하겠다 하는 거예요. 우리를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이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서 이 성도의 인생길을 이렇게 요약한다 하지 않았습니까? 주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사무엘상 7장 12절입니다. 두 번째, 지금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 주께서 임마누엘 함께 하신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그리고 세 번째, 여호와 이레, 우리의 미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리라. 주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예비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제 떠나시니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고, 또 주께서 이 땅에 자기의 몸된 교회를 주셔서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시고, 또 주께서 말씀을 주셔서 여호와의 말씀이 내 길에 빛이요 내 발에 등이 되게 하셔서 말씀을 예비해 주시고, 또 주께서 광야길 가운데 돕는 자를 붙이셔서 완벽하게 우리 삶을 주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채워주시고, 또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영접하겠다. 천국을 예비하시고 다 주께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하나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냐면 주님께서 16절 말씀에 내가 장수함으로 저를 만족케 하며 나의 구원으로 보이리라. 주께서 우리에게 장수의 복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장수의 은혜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허락된 삶의 자리 가운데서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저에게 응답하리라. 내가 환난 날에 그와 함께하여 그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리고 그에게 장수의 복을 주리라. 이 약속을 붙들고서 오늘 하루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은혜의 생명의 말씀 붙들고 우리 성도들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